가쉽걸 XXO.
가십걸 XXO. 아이 셋 엄마, EXO 카이한테 자꾸 흑심 푸는데 어쩌죠? 진짜 섹시. 요새 계속 EXO 카이 알이에요. 혹시 아이돌 덕질하고픈데 누굴 해야 할지 모르는 분 있으면 아래 유명한 영상 3개 다 보세요. 이 영상 보내준 세 분 다 카이 덕질 시작. 이것 보고 나면 다른 아이돌들은 애기랍니다. 흐흐. 저 연예인 좋아해 본 적이 처음은 아닌데 요즘에 좀 심각해요. 더구나 40줄에 들어서서 무려 10살 넘게 나이 차이 나는 그것도 아이돌의 1월이라군. 제가 아이돌의 노관심이었던 게 외모가 다 너무 샤방샤방 스타일에 키가 작은 소년 느낌이어서요. 전 키 큰 남자 좋아하고 남편도 키 크고 어깨도 떡 벌어진 스타일, 좀 남자 냄새 나는 타입이 좋은데 딸이 음방을 가끔 보는데 옆에서 봐도 다른 아이돌은 그냥 잘하네, 이쁘다. 사실 최근 케이팝 인기로 아이돌들 다 해외에서도 잘 나가지만 너무너무 자랑스럽고 응원해주고 싶은 이모 맘이고 뿌듯한 맘이고 이뻐 이뻐 이 정도였는데 딸이 EXO 백현 팬이어서 굿즈 앨범 사주고 가족 나들이 때마다 차에서 EXO 노래 주구장창 듣고 저도 노래가 너무 좋아서 자연스럽게 관심이 가긴 했는데 가끔 딸이 보던 게 남아있었는지 우연히 유튜브에서 카이 무대 직캠을 보고야 말았어요. 하, 그간 봐왔던 아이돌들과 완전히 다른 느낌. 춤을 너무너무 잘 추는데 뭔가 넘사벽 느낌이더라고요. 카이 직캠 보니까 표정이나 몸동작, 미친 hot body, 다리가 진짜 길더라고요. 새끼가 확 느껴지는 느낌. 섹시 어필하는 남자 아이돌 많은데 사실 뭔가 꼬마들이 섹시해 보이려고 애쓰는 느낌이었다면 카이는 표정이나 몸짓이 너 이미 넘어왔잖아. 씩 이런 필인데 진짜 새끼가 찰찰 흘러요. 난 이미 넘어갔어. 진심으로 납치당하고 싶음. 그니까 뭐라고 표현할지 모르겠는데 팬심을 넘어서 진짜 와 완전 섹시. 섹시한 배우 연예인 많은데 유독 왜 애한테만 이러는지. 직캠이랑 예전 화보 사진들을 보니까 진짜 계속 빠지는데 어쩌죠? 수트 입은 화보 보면 와이셔츠 단추 다 터뜨리고 싶고 여담인데 친구 중 한 명이 연예계 종사하는 지인이 있어서 들었대요. 잘생기거나 섹시한 연예인은 많은데 여러모로 새끼란 타이틀을 붙일 수 있는 남자는 극소수라는. 김남길, 김강우, 서강준, 그리고 아이돌 중에 EXO 카이라고. 생각해보니까 제가 뭘 요상하게 풍기는 남자를 좋아하는지 김남길도 나쁜 남자 선덕여왕 때 엄청 빠졌던 기억이 나네요.
여자 연예인 중에 카이 팬이 많다던데 그것도 어쩐지 기분 나쁘고, 저 이미 결혼했고 애 셋인데 카이랑 열애설 났던 여자 연예인 질투나네요. 진짜 비정상 맞죠 저? 이것저것 EXO 영상 찾아보다가 허벅지 게임 하면서 멤버들이 다 인정하는 허벅지 힘 카이 최고라고 뭐 이런 거랑 설레라 설레라. 국내 팬들이 무대나 일상에서 카이 섹시한 모습들만 묶어서 올린 유튜브 영상 보면서 막 혼자 선덕선덕하네요. 진짜 기가 찰 노릇이네요. 섹시함에도 여러 종류가 있어서 다른 종류의 섹시함에 열광하는 분들도 많겠지만 전 좀 이런 노골적이고 뭔가 나른한, 그리고 한편으로는 질적한 게 너무 야하게 느껴져서 너무 좋네요. 이분 카이 그냥 걸어다니면 곰팅이 같은데 무대에서는 19금, 젖으면 29금, 벗으면 감금 어쩌나요? 혹시 비슷한 분 계실까요? 카이 직회 레전드 영상 보느라 요즘 그 맛에 삽니다. 가십걸의 썰은 계속됩니다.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